자, 포토샵에서 꼭 필요한 몇 가지 기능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일에 가셔서 새로 만들기 하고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블로그를 대상으로 하는 거니까 사이즈는 웹을 기반으로 해서 처리할 수 있는 화면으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이 안에 들어있는 사이즈 보시고 원하시는 사이즈를 만드시면 되겠죠. 그런데 그냥 저는 800에 800 이렇게 해서 사이즈는 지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artboard라고 부르는 이 부분은 저희가 체크를 풀겠습니다. 그냥 기본적인 배경으로 열리게 할게요. 낮은 버전에서는 CS6 버전 이하는 artboard라고 하는 개념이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artboard는 체크를 풀었고요. 그리고 RGB 흰색으로 해서 제작하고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캔버스가 열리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저희 가장 기본이 되는 글씨 쓰는 방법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글자 입력을 하시려면 도구에 T 툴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T라는 툴을 꾹 누르시게 되면 몇 개의 도구가 더 보이실 텐데요. 기본적으로는 수평 문자 도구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로 방향으로 사용하고 싶으시면 세로 문자 도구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아래에 있는 이 두 개는 뒤에 마스크란 단어가 붙었잖아요. 그래서 글씨를 써도 글씨가 입력이 되는 게 아니라 글씨처럼 생긴 범위가 필요할 때, 그럴 때 사용하시는 도구랍니다. 일단 수평 문자 도구 하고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글자에 해당되는 메뉴로 속성이 바뀌었을 거예요. 글자 종류, 글자 스타일, 글자 크기, 그리고 글자 정렬 방식, 글자 색상, 그리고 문자에 해당되는 패널, 다양한 옵션을 바꾸고 싶으실 때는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문자 패널이 열리게 되어 있답니다. 자, 저는 일단 글자 종류는 네이버 나눔명 조치 한번 해볼게요. 종류는 아무래도 괜찮습니다. 누르시면 글자의 굵기에 따라서 어떻게 할 건지 결정해 주시면 되고요. 글자 크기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저는 글자 색깔은 검은색으로 한번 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자를 쓰고 싶으시면 해당 위치에 클릭 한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에 블로그 디자인이라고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가 입력이 되고 나면 맨 위에 있는 확인 버튼을 누르시거나 혹은 이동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확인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레이어에 이런 식으로 T라고 되어 있는 레이어가 하나 생겼죠. 글자가 하나 이 레이어에 들어가게 된 거죠. 자, 이 레이어가 선택이 돼 계시면 기본적으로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모든 글자들을 다 선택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글자를 크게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여기 10이라고 되어 있는 얘를 누르셔서 60 이런 식으로 처리해 주시게 되면 글자가 커지겠죠. 저 이동 도구 누르고 일단 이렇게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저는 T툴 눌러서 이런 식으로 처리 한번 해볼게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블로그라고 하는 글자만 조금 더 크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범위를 잡으시면 되고, 그리고 누르셔서 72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 블로그만 글씨가 좀 더 커지겠죠. 확인하고 눌러주시면 다시 처리된 게 보이실 거고요. 레이어 전체가 선택되면 이런 식으로 범위 전체가 선택된 거랑 같은 역할이 되는 겁니다. 저는 얘 눌러서 글자 종류를 나눔 명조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바뀌겠죠. 그리고 스타일 종류는 엑스트라 볼드, 그래서 좀 두꺼운 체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두꺼운 글자체로 변하게 될 겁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색깔을 글자만 바꾸고 싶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하나만 잡으셔서 색상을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색깔 하나 선택하고 확인, 그리고 확인하고 눌러주시면 이렇게 색깔이 바뀌겠죠. 자, 이번에는 글자를 여러 줄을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클릭을 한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위쪽에 정렬 방식이 지금 가운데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왼쪽 정렬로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그리고 줄을 바꾸고 싶으시면 엔터 눌러주시면 되겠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렇게 치겠습니다. 그리고 엔터 누르시면 마무리가 되시는 게 아니라 줄이 또 이렇게 바뀌겠죠. 저는 백스페이스 누르고, 그래서 다 입력하시고 마무리하고 싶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확인을 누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처리된 걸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제가 다시 T2를 눌렀고요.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문자 패널을 열 수 있는 아이가 있거든요. 얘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문자 패널이 열렸겠죠. 글자 크기는 여기서 한꺼번에 바꾸실 수도 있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그 옆쪽에 보시면 이게 줄간격입니다. 지금 줄과 줄 사이 간격 이렇게 보이시죠? 예, 줄 간격을 조절하고 싶다 그러면 얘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글씨 크기가 30이니까 제가 여기를 30으로 넣으시면 줄과 줄이 거의 이렇게 맞붙어지는 형태가 돼줄 거예요. 자, 그리고 너무 답답하다 싶으시면 조금 떨어뜨려 주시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자간이라고 해서요.
이 부분이 글자와 글자 사이의 요 간격입니다. 마이너스가 되면 붙는 거고 플러스가 되면 벌어지는 거겠죠. 제가 플러스 200 하고 눌러주면 글자 사이가 벌어지는 게 느껴지실 거고 마이너스 100 이러시면 글자 사이가 붙는 효과가 나주게 될 겁니다. 자, 저는 다시 0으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 글자에 대한 여러 가지 상황이 보이실 텐데요. 강조체입니다. 누르시면 좀 진해지겠죠? 다시 누르면 해제되고 이탤릭체 문자예요. 기울림. 그래서 글씨가 이렇게 기울어지겠죠? 이렇게요. 자, 얘는 대문자 바꾸는 아이인데 여기 영어가 없기 때문에 지금 얘네 두 개는 사용할 수가 없게 될 거고요. 얘는 첨자 문제라서 잠깐 건너가고 이거 밑줄 문자 처리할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취소선 처리할 수 있는 아이입니다. 첨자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처리가 되실 거냐면 예를 들어서 늘자만 제가 이렇게 잡았고요. 첨자로 처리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 수학에서 x 자승한 것처럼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이게 첨자예요. 아래 첨자인 얘를 누르시면 수학에서 x1, x2 이런 식으로 원소 표현할 때 쓰는 것처럼 아래쪽으로 내려가겠죠. 다시 눌러주시면 처리가 되겠죠. 얘네 두 개는 글자 크기가 4분의 1 크기로 줄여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지만 글자 크기가 그대로 유지되면서 글자가 위아래로 올라가고 싶다 그럴 때에는 이 부분에 기준선이라고 하는 부분을 이용해서 올렸다 내렸다 하실 수 있어요. 제가 이 부분을 예를 들어 30 이렇게 하시면 30만큼 올라가겠죠. 제가 여기를 마이너스 30 이러시면 내려가겠죠. 만약에 60까지 해볼까요? 그러면 복자보다 더 내려가는 상황이 벌어지겠죠. 다시 0하고 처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방식으로 글자는 다양하게 수정할 수 있다라고 아시면 되겠고요. 지금은 왼쪽 정렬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가운데 정렬하고 누르면 가운데로 정렬이 되겠죠. 오른쪽 정렬하고 누르시면 오른쪽으로 정렬이 되겠죠. 그런데 실제로 저희가 말하는 가운데 오른쪽 이런 느낌이 좀 아닌 것 같죠. 전체적인 위치가 싹 바뀌어 버리잖아요. 자, 다시 선택 도구 누르시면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자기들끼리는 오른쪽 정렬이 된 게 맞습니다. 그런데 마진이라는 개념이 없어서 전체 면적을 어디다 둘지 모르는 거죠. 자, 그 개념은 나중에 혹시 기회 되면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아무튼 이런 방식으로 정렬을 시킬 수도 있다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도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도형을 그리실 때에는 어떤 방법으로 그리시게 되냐? 왼쪽에 도구 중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도형이 있습니다. 얘를 눌러주시게 되면 사각형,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이런 식으로 도형이 다양하게 있겠죠. 이 중에 예를 들어서 제가 선을 하나 이용해서 뭔가 그리고 싶다. 그럼 선도구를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 선은 기본적으로 두께가 1포인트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Shift 지금 제가 누르고 있는데 이렇게 그려주시게 되면 이렇게 선이 하나 들어간 상태로 레이어에 보시면 이런 레이어가 하나 생긴 거죠. 보이실까요? 근데 조금 두꺼운 선을 원한다 라고 생각이 되시면 이 두께가 예를 들어 제가 5 이렇게 바꿔 놓잖아요. 그러면 다시 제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시면 이번에는 두께가 5인 선이 이렇게 그려진 거죠. 저는 지금 레이어가 아래쪽에 있는데 이 상태 놓거나 혹은 위로 올리거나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다시 얘 눌러서 저는 여기 사각형이나 나머지 모양 그리는 거 하실 수 있겠죠? 맨 마지막에 보시면 사용자 정의 모양이라는 게 있습니다. 얘를 이용해 주시게 되면 이 위치에 이미 만들어진 여러 가지 모양들이 존재합니다. 눌러주시면 이렇게 모양이 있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이미지를 하나 넣고 싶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이 중에 해당 이미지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이 모양을 넣고 싶다라고 선택해 주시게 되면 그리고 드래그를 한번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그런 모양이 그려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모양을 저는 어떻게 하고 싶냐? 색깔을 바꾸고 싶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이 위치에 얘가 면의 색이고 얘가 선의 색이 됩니다. 그래서 7 눌러주시고 예를 들어서 하늘색 이렇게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죠. 자, 저는 선택 도구를 한번 눌러봤고요. 이런 식으로 움직이시면 움직임이 가능해지시겠죠. 컨트롤 T 누르고 조금 더 크게 한번 늘려보면 이렇게 늘려지기도 하고요. 자, 다시 한번 더 그려볼까요? 얘 누르고요. 모양을 한번 찾아볼 건데 이번에는 비둘기를 한번 눌러볼까요? 더블 클릭 해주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드래그 해주시게 되면 비둘기가 그려지겠죠. 색깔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부분에서 바꾸셔도 되지만 어디서 바꾸셔도 되냐면 그림이 그려진 이 썸네일 보이시죠? 이 썸네일에서 더블 클릭하셔도 제가 원하는 색깔로 색깔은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처리해 주시게 되면 색깔이 이렇게 바뀌는 상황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이동 버튼 누르셔서 원하시는 형태대로 이런 식으로 움직여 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자, 다시 한번 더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다시 얘를 눌렀고요. 모양을 선택했고요. 이번에는 이 위치 중에 편지지 같은 애를 하나 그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선택해서 했고요. 이런 식으로 드래그 해주시게 되면 뭔가 하나가 더 그려지겠죠. 자, 컨트롤 T 누르시면 크기도 조절하실 수 있고 회전도 하실 수 있겠죠. 이렇게요. 떨어진 형태대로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비둘기가 어떤 서신을 물고 오는 것 같은 표현을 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엔터 눌러주시면 마무리가 되겠죠. 자, 현재 보여주는 이 검은색 선은 그림은 아니고요. 제가 이 레이어를 선택하고 있다라고 하는 표시일 뿐이에요. 다른 곳으로 가면 이런 식으로 없어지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미리 만들어 놓은 도형들을 이용해서 다양한 이미지를 제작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곳에 어떤 그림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동도구 누르시고 다시 비둘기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얘가 비둘기죠? 이렇게 아이콘으로 봐서는 누가 누군지 모르니까 예를 들어 이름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모양 4라고 하는 곳을 더블 클릭하셔서 비둘기 이런 식으로 쓰시고 엔터하고 눌러주시게 되면 나중에 얘가 비둘기구나 라는 걸 아실 수 있게 됩니다. 레이어의 이름들은 편하신 대로 그렇게 바꿔서 사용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밑에 있는 FX라고 하는 버튼을 한번 제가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비둘기에게 약간의 그림자 효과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자 하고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림자가 들어가겠죠. 저는 그림자 자체가 크기가 너무 커서 5 정도만 넣겠습니다. 그리고 거리는 5 정도 똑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림자가 들어간 거 보이시죠? 그리고 그림자의 색상의 투명기는 진할 수도 있고 흐릴 수도 있습니다. 값을 어떻게 바꿀 건지는 결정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다 괜찮다 싶으시면 확인하고 눌러주시면 되는 거죠. 비둘기가 그림자가 있으니까 저 편지지도 그림자를 넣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지금 모양 5가 편지지죠. 모양 5를 선택하시고 다시 그림자 효과를 넣으실 수도 있는데 요 FX라고 하는 버튼을 복사해서 바로 이곳에 적용해 주면 되거든요. 자, 복사하실 때에는 Alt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요 FX를 이렇게 드래그 해줘서 맞춰주시잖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복사가 돼서 이 부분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림자 효과가 적용된 것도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글씨 쓰고 그 다음 모양을 이용해서 모양 넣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다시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 버튼을 누르셔서 이번에는 사각형 도구라고 하는 거 눌러 볼게요. 내부에 들어오셔서 적당하게 드래그 해주시면 사각형이 그려지겠죠. 그리고 만약에 색을 바꾸겠다 그럼 아까랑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하셔서 내가 원하는 색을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여기 있는 모든 그림들은 전부 다 벡터 방식이라서 이렇게 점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림 자체가요. 이 점을 수정할 수 있거든요. 그 점을 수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이는 바로 위에 있는 이런 식의 직접 선택 도구라고 이 두 번째에 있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저는 얘 누르고 직접 선택 도구 눌러주시면 되고요. 바깥쪽에다 클릭을 한번 하시고 다시 이 위치를 클릭 한번 해주셔서 이렇게 움직여 주시게 되면, 예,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움직여 주시게 되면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모양을 이렇게 변경하실 수가 있답니다. 상황 이해되실까요? 자, 그리고 다시 보시면 그 위쪽에 보시면 이번에는 이렇게 펜 도구가 있거든요. 펜 도구를 꾹 누르시면 이런 도구들이 더 보이실 텐데, 자, 펜 도구를 꾹 누르시면 이런 도구들이 보이실 텐데 실제로 여기 있는 모든 그림들은 저 펜 도구로 그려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 누르시고 아래쪽에 있는 아이들로 무엇인가 수정이 더 가능하기도 합니다. 얘는 그리는 도구고요. 얘가 조금 어려우면 연필처럼 자유형 도구로 그리실 수 있어요. 기준점 추가는 점을 하나 추가할 수 있고요. 기준점 삭제는 점을 하나 제거할 수 있어요. 제가 기준점 삭제 버튼 눌러서 여기 있는 점을 하나 제거하잖아요. 그럼 이 점이 없어지면서 이런 그림이 되는 거죠. 만약에 제가 기준점 추가 버튼을 다시 누르시면 요 위에 점을 하나 이렇게 넣으실 수 있거든요. 그럼 점이 하나 이렇게 더 들어가죠. 들어간 점을 움직여서 모양을 바꾸고 싶으면 말씀드렸던 바로 아래에 있는 직접 선택 도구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변경이 가능해지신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부분도 얘처럼 약간 이렇게 곡선 처리해서 움직이고 싶다 그러시면 다시 얘 누르시면 기준점 변환 도구란 게 있고요. 얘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드래그 해 주시게 되면 모양이 이렇게 변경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클릭하면 이렇게 잘려서 직선 처리가 되고요. 다시 드래그하면 핸들이 나와서 이렇게 곡선 처리가 되기도 합니다. 여기까지는 잘 모르셔도 되는데 아무튼 이런 도구가 있다 정도 알아두시면 뒤에 다른 강의할 때 약간 필요해서 제가 미리 한번 잠깐 말씀드린 거예요. 자, 어쨌든 이런 기능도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선택 도구 누르시고 얘 잡으셔서 움직임이 가능하시겠죠. 컨트롤 T 누르시고 이런 식으로 회전해 주시게 되면 회전도 되실 거고요. 엔터 하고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실 겁니다. 얘는 뭐 약간 하트 모양식으로 제가 그려 놓은 거라서 더블 클릭하고 하트 느낌의 색깔로 색깔을 이렇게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런 하트는 더 예쁘게 사용자 정의 모양 안에 들어있기도 하답니다. 자, 다시 컨트롤 T 눌러서 조금 더 줄여볼까요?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이 위치에다 한번 갖다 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아이를 하나 더 복사하고 싶다 할 때 쓰시는 아이는 Alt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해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복사가 된답니다. 색깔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더블 클릭 해주시고 다른 색상 하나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글자 입력하고 도형을 이용해서 다양한 모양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